최첨단 디지털 문서화기를 찾고 계신가요? 엡손 ES-580WMLP 재단기 롤러 세트는 빠르고 선명한 양면 스캔이 가능하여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600dpi의 고해상도와 초음파 센서, CIS 기술로 선명한 화질을 자랑하며 문서, 신분증, 명함, 사진 등 다양한 용지와 크기를 지원합니다. 자동 보정과 다중급지 감지 기능으로 스캔 품질이 뛰어나며 절전 기능까지 탑재되어 경제적입니다. 구성품이 풍부하고 크기가 적당하여 공간 활용도 뛰어나고 무선 연결과 USB 지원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리뷰에서도 빠른 속도와 뛰어난 화질, 작고 가벼운 디자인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디지털 문서화 작업을 한층 쉽고 빠르게 만들어줄 이 제품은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